헌법유린 내란주범 윤석열을 체포하라!
한파가 불어닥친 날씨에도 창원광장에 천여 명의 시민들이 모였습니다. 경남의 노동계와 시민사회단체 회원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사태를 규탄하는 경남 시국대회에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경남도민의 힘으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을 지켜달라며 윤석열 탄핵의 광장인 창원광장으로 모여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농민들부터 청년까지 각계각층의 경남도민들은 윤석열 대통령의 퇴진을 외쳤습니다.
비상계엄령을 선포하는 그 뉴스를 보자말자 아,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는 정말로 우리 농민들까지 다 버리고 이 나라 국민들까지 다 버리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그 분노를 감출 수가 없어서.
친구들도 원래 다들 보통은 관심이 없는데 이번에 전화가 와가지고 아, 시위 나가고 싶은데 어디 좀 알고 있는 곳이 없냐 이런 전화를 한 몇 통이나 받았고.
경남의 야당 지도부들이 함께한 시국대회는 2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 시국대회에 참가한 이들은 이곳 창원광장에서 출발해 창원 상남동 일대 약 2km 구간의 거리 행진을 한 뒤 시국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비슷한 시각 진주시청 앞 광장에서도 시국대회가 열렸습니다. 윤석열 퇴진 진주시민 모임은 앞서 오전에도 진주시청 앞에서 집회를 열고 헌법을 유린하고 내란 군사폭동을 일으켜 국헌을 문란하게 만든 윤석열을 즉각 체포해 엄벌하는 것이 국민의 명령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 시간부로 나라를 망가뜨려 놓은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체포하기 위한 국민 비상행동에 돌입합니다.
불법 계엄, 윤석열 즉각 체포하라는 문구가 적힌 스티커를 붙인 수십 대의 차량이 시민 선전전에 나섰습니다. 거창과 합천에서도 윤석열 탄핵을 촉구하는 집회가 열리는가 하면 비상계엄을 규탄하는 각계 성명도 이어졌습니다. 경남 시민사회단체 연대회의는 윤석열 대통령의 위헌적 비상계엄을 규탄하며 명백한 내란을 저지른 대통령을 파면해야 한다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3.15 의거기념사업회는 한국 사회의 민주주의를 총칼로부터 지켜내는 전통과 힘은 불의에 항거한 3.15 의거가 남긴 불멸의 유산이라며 윤석열 대통령은 스스로 하야하라고 촉구했습니다. 민주노총 경남본부와 윤석열 퇴진 경남운동본부는 매일 오후 6시 창원광장에서 윤석열 퇴진을 요구하는 집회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민영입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된 뒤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의원 소집령을 내렸습니다. 경남 지역 국회의원은 16명, 비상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한 의원은 3명뿐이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민홍철, 허성무 의원이 참석했고 김해에 있던 김종호 의원은 표결이 끝난 뒤 국회에 도착했습니다. 국민의힘에선 의원 13명 가운데 서일준 도당 위원장을 비롯한 12명이 불참했고 신성범 의원만 표결에 참석했습니다.
무슨 일이 터지든 의원이 국회의원이 있을 자리는 국회예요. 그래서 저는 담을 넘어서 본회의장에 어렵게 들어갔어요.
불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통제가 철저히 되는 바람에 아무도 안 넣어줬어요. 안 넣어줘가지고 한 50명 정도는 우리 전부 다 그냥 국회 앞에서 막 이렇게 밀리고 미치다가 일단 당사에 모여서 공동 논의하자.
딴 의원들에게도 불참 이유를 묻고자 전화를 걸고 문자를 남겼지만 답이 없었습니다. 비상계엄이 선포되자 오세훈 서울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 김동연 경기지사 등은 비상계엄에 반대하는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박완수 경남지사는 간부회의에서 도민들이 동의하지 않도록 노력하겠다고는 했지만 비상계엄에 대한 의견 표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관련 부서에서 상황을 대응책을 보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비상계엄을 선포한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하는 국민의힘 시도지사 협의회 성명에만 이름을 올렸습니다. 민주당 경남도당은 표결에 불참한 국민의힘 의원들과 의견을 표명하지 않은 단체장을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이 비상계엄에 대해서 위법한 행위에 대해서 국회의원들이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이라는 이유만으로 참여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규탄하는.
국민의힘 경남도당은 도당 차원의 입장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진보당 경남도당은 비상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라고 비판했고, 정의당 경남도당은 윤 대통령이 내란 수괴라며 즉각 체포해야 한다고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MBC 뉴스 부정석입니다.
표결에 동참한 허성무 의원은 담을 넘어 국회의사당에 들어갔습니다.
막혀가지고 저는 국회 담을 넘어서 들어왔습니다.
아, 직접 넘으셔서?
네, 직접 넘어서 들어왔고요.
예. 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지하 통로를 통해서 본관으로 들어갔습니다. 밑에는 계엄군들이 치고 들어오고 유리창을 깨고 들어오는 상황이었고, 아주 젊은 시절에 겪었던 그런 게 다시 지금 돌아오는 거 아닌가 해서 굉장히 참담함을 많이 느끼면서 국회로 들어왔죠.
예.
끝까지 목숨 걸고 사수해야 될 때가 여기다 그 생각으로 들어왔습니다.
네네네.
군 법무관 출신인 민홍철 의원은 1987년 6.29 선언 직전 경험을 살려 대처했습니다.
가장 먼저 이제 주요 인사들부터 연금 간택을 시키거든요.
아.
그래서 특히 국회의원들은 못 나오게 해야 의결이 안 되잖아요. 해제 여부가, 그죠?
아, 예.
그래서 저는 그걸 직감하고 이제 옷을 다시 입고 살 이제 혹시 앞에 나와 있을까봐 하여튼 몰래 이제 집을 나온 거죠. 담벼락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제 갔죠.
네.
담벼락을 넘어야 되겠다 생각으로.
네.
정문이 막혀 있고 이러니 빨리 그 담벼락을 넘어라. 담을 넘어서 들어와야 된다. 12시 한 40분쯤 되니까 이제 헬기로 막 공수부대가 국회 그 뒤쪽 운동장이 있거든요.
네. 네네네.
거기에 막 투입이 돼가지고 공수부대 요원들이 이제 특전 요원들이 국회 본청으로 진입하려고 한 거죠.
음.
그래서 일부 이제 막 보좌진들하고 막으니까 이제 유리창을 깨고 이제 들어와서 국회의장하고 이제 당 대표들 막 이제 일종의 찾으러 다녔던 것 같아요.
네. 아, 예.
그때는 이미 의장이 우리도 빨리 의장을 빨리 확보해서 본회의장에 앉아 있어야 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이미 그때는 앉아 있었거든요.
네네네네.
그래가지고 국회의장도 담벼락을 넘었대요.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을 의결하고도 안심할 수는 없었습니다.
거의 1시 돼서 이제 의결을 했죠.
음. 예. 예.
근데 계엄을 선포하면은 대통령은 국회에 즉시 통고하도록 돼 있습니다.
예. 예. 그거 없었죠.
그 통고가 안 오는 거야.
음. <laughs>
그러면 이 통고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걸 가지고 이제 의원들끼리 서로 이제 갑론을박을 하는데 이거는 해석의 문제다.
예. 네.
통고가 우리가 지금 기다렸지만 저쪽 대통령의 귀책 사유잖아요. 통고 안 한 거는.
예, 맞습니다. 예.
그럼 우리 국회가 알아서 우리가 해제 요구를 빨리 하면 된다.
음음.
계엄은 해제됐지만 국회의원들은 안심할 수 없다며 여의도에 대기 중입니다.
가시에 찔리면서 이렇게 담 뛰넘어가지고 들어갔고요.
아이고. 예.
그래서 의원님들이 대부분 그래요.
아이고.
그래서 손가락 부러지신 분도 계시고 윤석열 대통령이 또 어떤 <laughs> 행동을 할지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이고 언제라도 뭐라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대기해야 된다.
네. 예.
MBC 뉴스 이상훈입니다.
오늘 새벽 1시쯤 경남경찰청 대부분 사무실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로 자정부터 정위치 대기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경남의 모든 총경급 이상 경찰은 사무실 등에서 자리를 지켰습니다. 서울경찰청이 새벽 1시부터 의료비상을 발령한 것과는 달리 경남경찰청은 비상근무를 발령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시각 경남경찰청 바로 옆에 있는 경남도청에도 약 3분의 1가량의 사무실에 불이 켜졌습니다. 모든 실국장급 공무원들은 밤 12시 30분부터 비상대기에 들어갔고 경상남도는 새벽 1시쯤부터 도지사가 주재하는 비상대책회의를 열었습니다. 박완수 도지사는 도민들이 동요하지 않도록 분야별 대책을 마련하라고 지시했고 도민 민생 안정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박 지사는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입장은 밝히지 않았습니다. 인근에 있는 경남도의회 청사는 대부분 불이 꺼진 상태였지만 최학범 도의회 의장과 사무처 간부 공무원들이 자리를 지켰습니다.
사상 초유의 상황에 개인적으로 많이 저도 개인적으로 놀랐습니다. 향후 국회나 정부 상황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면서 우리 도의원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도민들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갑작스런 비상계엄이 선포되자 도심거리는 오가는 사람이 거의 없고 한층 가라앉은 분위기였습니다.
아까 그 11시 이후부터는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귀가한 시민들은 비상계엄 선포가 사실인지 확인하기 위해 뉴스를 확인하느라 쉽게 잠에 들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새벽 3시가 다 돼가는 한밤중인데도 불 켜진 세대가 여럿 보입니다. 창원시를 포함해 경남의 일부 시군은 오전 7시 공무원 비상소집 지침을 전달했고 일부 시군은 비상소집하지 않았습니다. 비상계엄 선포를 제때 전달받지 못한 행정안전부가 긴급재난안전문자 발송은 물론 지자체의 지침도 전달하지 않은 탓입니다. 박안수 계엄사령관이 포고령 1호를 통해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고 선포한 가운데 밤사이 MBC 경남을 포함한 창원의 언론사엔 경찰은 물론 계엄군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어젯밤 10시 23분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와 오늘 새벽 1시 1분 국회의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가결, 새벽 4시 27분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해제 발표까지 경남 도민들은 비상계엄 사태를 뜬 눈으로 지켜봤습니다. MBC 뉴스 이선영입니다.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갑자기 비상계엄 선포라니 나라가 어쩌다 이 지경까지 됐을까. 혼란과 불안한 마음으로 밤을 지샌 경남도민들은 아직도 참담한 심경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게 무슨 계엄이 무슨 말입니까? 이 어려운 시기에 그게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막 연루되어 있으니까 거기에 빠져나올 구멍이 계엄령인지 않았나 그렇게 저는 생각하는 거죠.
우리나라가 뭐 잘못되는 건 아닌가 이런 걱정부터 시작해서 특히 애들 생각이 걱정이 많이 되더라고요.
더불어민주당 소속 경남도 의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대통령이 반국가 세력이라며 즉각 하야하라고 촉구했고,
우리나라에서 지금 국가를 제일 크게 해하고 계신 분은 윤석열 대통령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일을 계기로 스스로 내려오셨으면.
국민의힘 전기풍 도의원은 윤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직후 개인 성명을 내고 국민이 받아들이지 않을 비상계엄은 즉각 해제돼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전시 상태도 아니고 국가에 큰 소요 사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비상계엄이라고 하는 최후 수단을 쓰는 것은 이건 무조건 잘못됐다.
대통령의 반헌법적 반민주적 비상계엄 선포 소식에 경남의 정치 지도자들은 도민의 안전을 위해 제대로 대응을 했을까? 그런데 한동훈 여당 대표는 물론 오세훈 서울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이 대통령 계엄 선포 직후 국민의 삶에 어떤 불안과 불편도 초래해서는 안 된다거나 시장으로서 시민의 일상을 지키겠다며 계엄 반대, 계엄 철회라는 공식 입장을 낸 것과는 대조를 보였습니다.
뒤 계엄에 반대한다. 노력을 다하겠다면서 오늘 예정된 해외.
박완수 경남도지사는 오전 간부회의를 통해 계엄이 신속하게 해제돼 다행이라며 도민 생활에 영향이 없도록 하자고 했는데 계엄사령부의 포고령으로 전국이 비상계엄 체제에 들어가면서 밤새 도민들이 혼란과 불안에 떨던 시각엔 특별한 입장이나 메시지를 내놓지 않았습니다.
사재기 대응 등 우리 물가.
비상계엄 자체라는 게 이게 정말로 잘못된 정치적 행위인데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도지사는 즉각적인 정치적 메시지를 내놓으면서 중앙정부를 질타를 해야 되고 그리고 도민들과 시민들과 저는 늘 함께하겠다. 이런 이제 정치적 모습을 보여주셔야 되는데.
한편 더불어민주당 경남도당은 성명을 통해 국민의힘 소속 12명의 경남 국회의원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대통령의 불법적이고 위헌적인 계엄에 짓밟히고 능욕당한 그 시각, 국회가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을 가결하던 그 시각 어디서 무엇 하고 있었냐고 맹비난했습니다.
결국 윤 대통령은 오늘 새벽 4시 20분 수용하기로 했다고 담화를 발표하면서 불과 6.
MBC 뉴스 박종웅입니다.